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포드 레인저 랩터 시승을 합니다. 아, 나온 지가 사실 꽤 됐습니다. 그죠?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나왔고요. 그때만 하더라도 인기가 너무 좋아서 막 일 년은 기다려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막 나왔었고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전시장에 가면 그 문도 안 열어줬습니다. 그냥 밖에서 구경만 하고 네가 살라면 살아 할 정도로 뭐 인기가 어마어마했던 차량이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주문하면 이제 바로 나오는데, 그때 제가 시승을 하려다가 결국 못했죠. 차가 너무 귀해서 못하고 그렇게 그냥 잊혀졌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잊혀져 있다가 이제서야 어떻게 기회가 돼서 한번 타보자 해서 랩터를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뭐 겉모습으로 따지면 포드 레인저랑 아 그냥 멀리 봤을 때는 디자인적인 차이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실제 보면 앞에 이제 그릴이라든지 그런 게 확 다르다 보니까 멀리서 봐서 정면에서 봤을 때 랩터라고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레인저하고 다르게 거기다가 펜더 가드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타이어도 이제 마이너스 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일반 레인저보다는 이제 우람해 보이죠. 옆으로 빵빵해 보이니까 훨씬 더 이제 우람해 보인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워낙 이 차가 이제 파워가 힘이 좋은 차가 되다 보니까 여차하면 엑셀 조금만 잘못 밟으면 그냥 차가 휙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무조건 하고 포에이로, 뭐 레인저도 그렇지만 랩터도 이제 장점이 두 바퀴가 아니라 평소에도, 평소에도 투에이치뿐만 아니라 포에이로 해서 일반 우리 에스유브이와 같이 포윌 드라이브로 쓸 수 있는 그런 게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비가 올 때라든지 미끄러운 노면을 달릴 때는 포에이로 운전하면 훨씬 더 그립감이 있다 보니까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건 기본적으로 타이어가 삼삼이 들어갑니다. 어, 비에프 굿리치 케이오 투가 들어가는데, 그리고 댐퍼 세팅이 오히려 레인저보다 약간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노멀, 스포츠, 그 다음에 오프로드 이렇게 세 가지로 승차감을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노멀로 해서 운전을 해도 딱딱한 느낌은 듭니다. 딱 제가 레인저를 지금 뭐 한 삼 년 이상을 타다 보니까 승차감 부분도 비교가 되지만은 또 하나 비교가 되는 거는 핸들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이 손을 그냥 살 얹고만 있어도 지가 이렇게 싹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 그거하고 다르게 랩터의 경우는 핸들이 조금 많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주행을 할 때도 조금 오래 운전하면 피로감이 느껴질 정도로 핸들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그게 약간 단점인데, 요거는 앞뒤가 다 코일 스프링이고 레인저는 뒤에가 격판 스프링이거든요. 거기다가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지브이엠 업그레이드를 해서 리프 스프링이 훨씬 더 단단하거든, 이 차보다. 근데도 그 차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이 들, 들 정도로 이 승차감이 노멀 모드로 해서 운전을 하지만 어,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실제 이 차의 장점은 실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실내가 남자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겁니다. 첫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이제 paddle shift죠. Paddle shift가 있다 보니까 뭐 안 써도 그냥 요것만 딱 보고 있어도 와, 뭔가 하겠네 라는 느낌이 확 들고요. 핸들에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딱 주니까 요거도 야, 이거 뭐 있네 라는 느낌이 들고, 핸들도 멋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딱 돼 있습니다. 핸들도 멋있게 디자인이 되고 있고, 빨간색으로 랩터 아주 특징 있게, 그리고 스티치도 빨간색으로 해놓고 빨간색으로 이렇게 쫙 박아 놓은 게 그냥 일반적으로 딱 봤을 때는 멋있습니다. 핸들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핸들의 response도 조정할 수 있고요. 할 수 있고, 댐퍼도 조정하고 마후라 소리, 이그조스트 소리까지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벽이 있는 데서 쫙 치고 가니까 와, 마후라 소리가 확 나는 게, 와, 요거는 탐난다. 근데 평소 갈 때는 이 소리가 잘 안 들려. 이게 밖에서는 오히려 웅장하게 잘 들리는데 실내에서는 마후라 소리가 쫙 하고 이게 들어오지가 않다 보니까 그거는 이게 조금 아쉬운데, 소리가 이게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멋있는 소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도 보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운전하면서 느끼는 게 요거는 절대 일차는 아니다. 재미있게 탈 수 있는, 내가 소리도 조절할 수 있고 댐퍼 세팅이라든지 핸들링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이 재미를 위해서 타기 위한 그런 세팅이 잘 돼 있는 차다 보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타는 차라는 느낌보다는 재미를 위해서 타기에는 더없이 좋은 차가 이 차가 아닌가. 딱 탔을 때 그런 느낌이 이제 드는 거죠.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재미로 타기에는 이만한 차가 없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외부 소음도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데 지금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앞에 유리에서 이렇게 비가 치는 소리는 많이 들리는데 노면 소음은 뭐 이 정도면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요. 장난감 같이 타기에는 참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에, 드는 차가 이 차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차가 브이식스 삼천 씨씨 휘발유 엔진인데요. 트윈 터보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출발이나 가속이나 그냥 너무너무 시원하게 팍팍 달리는 느낌이 들고요. 거기다가 핸들 안전성까지 있다 보니까 차체가 높음에도 이게 높은 차다라는 느낌보다 부드럽게 잘 나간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칭이라든지 롤링을 느낄 수가 거의, 하기야 뭐 좋은 차 다른 뭐 스포츠카에 비한다 그러면 많이 느끼겠지. 근데 이런 픽업 트럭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하이럭스라든지 뭐 그런 허접한 차들에 비해서 도저히 이 차는 그런 차들에 비한다 그러면 한 두 단계, 한 단계 이상 분명히 업그레이드 된 차가 이 차이기 때문에 픽업트럭 중에서는 픽업트럭입니다. 제가 뭐 아시겠지만은 저는 오프로드를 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차는 왜건이라든지 픽업트럭만 제가 운전을 하다 보니까 당연, 당연히 다른 차들은 비교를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왜건이나 픽업트럭만 해서 제가 비교를 해드리는데, 그런 차들과 어떤 차들과 비교를 해도 이 차를 따라갈 가속 성능이라든지 핸들링이라든지 운전하는 맛에 있어서는 아, 이 차를 과연 따라갈 차가 있을까 할 정도로 운전 성능에 있어서는 웬만한 왜건이나 픽업트럭이 감히 이 차를 따라올 수 없다 할 정도로, 야, 이거는 일 차가 아니라 이거는 재미로 타는 차, 남들 막 추월하고 그냥 아, 누가 욕을 하든 말든 그렇게 막 달리는 용도로 쓴다 그러면 진짜 재밌게 타겠다. 근데 별 생각 없이 천천히 그냥 이렇게 크루징하는 그런 어떤, 와, 비가 엄청 옵니다. 예, 크루징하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이 차를 탄다 했을 때는 오히려 보링한 차가 아닌가 할 만큼 이 차는 무조건 하고 재미 위주로 타는 차가 바로 이 차다 라고 할 만큼 너무 특색 있는 차가 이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쉬운 거는 한국에는, 한국에서 뭐 이 차 랩터 해서 뭐 시승하고 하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핸들링이라든지 뭐 승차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핸들링이랑 승차감이 엔진이 뿜어내는 그 파워와 조합이 됐을 때 이게 하나가 되는 건데, 그렇게 봤을 때는 아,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을 넣어놓고 그게 랩터다라고 하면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의 장점은 그 차도 트윈 터보다 보니까 디젤 차에 비해서 너무 정숙하고요. 그리고 스타트라든지 가속이 되게 가볍습니다. 그런 장점은 있는데 순간 가속을 확 치고 나갔을 때 와, 이 차 진짜 힘있게 나간다라는 거는 사실 없거든요. 아, 이 차 힘이 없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천 씨씨 디젤이 달린, 그 디젤 엔진이 달린 랩터로 사실 랩터를 논한, 논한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거는 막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진짜 오리지널 랩터를 시승을 한다 했을 때는 이걸 타봐야 됩니다. 이걸 타봐야지 그 삼천 씨씨에서 트윈 터보에서 치고 나가는 그 느낌을, 그렇다고 해서 이게 엄청나게 그냥 이건 아닙니다. 아닌데 삼천 씨씨 트윈 터보에서 뿜어낼 수 있는 충분한, 예를 들어서, 들어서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 가지고 있, 있는 램과 이걸 비교한다 그러면 램만큼 와 하는 그런 느낌은 또 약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레인저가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인데 그 차가 일반 주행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사십이나 육십 킬로미터 쫙 가다가 확 밟았을 때 우와 하는 거 있는데요. 오히려 그거보다는 요게 맛이 또 약해. 그거보다는 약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치고 나갈 때 뭐 전혀 힘에 모자람이 없이 확 치고 나가는 거는 분명히 맛있다. 충분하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분명한 차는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한국에서 이천 씨씨 타면서 랩터를 탄다. 아, 제가 볼 때는 그거, 그거 타느니 차라리 와일드 트랙을 타는 게 그 승차감이라든지 편안함에 있어서는 와일드 트랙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램이라든지 에프 일오공은 차체가 조금 커서 부담이 되거든요. 주차를 할 때라든지 그럴 때 사실 부담이 되는데, 성능은 뛰어나고 힘도 하나도 부족하지 않지만은 좁은 길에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주차할 수 있는 차를 찾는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이 차가 답이다 라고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는, 지금 국도, 국도죠. 한국, 한국식으로 따지면 국도인데 구불구불한 산길 블루마운틴을 제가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뭐 오르막인데도 당연히 그렇죠. 뭐 힘 부족하다는 거는 단 일도 없는데 팔십 킬로미터 구간에 구불구불한 길을 가는데 너무 안정적입니다. 이게 무슨 트럭이냐 픽업 트럭이냐 할 정도로 코너링이면 코너링 아니면 가속 성능 뭐 하나 부족할 거 없이 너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를 하고 싶은 게, 재미로 타기에는 이만한 차가 없다. 길도 되게 미끄럽고 길도 구불구불하고 하는 길인데, 제가 뭐 몇 킬로라고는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하여간 팔십 킬로미터 구간을 조금 달리고 팔십 킬로미터보다 조금 더 세게 달리고 있는데요. 안정적이다. 이거는 웬만한 승용차도 여기에 비빌까 할 정도로 별 생각 없이 밟으면 그냥 한 이삼십 킬로미터 그냥 무조건 오버를 합니다. 그래서 여차 잘못하면 딱지 제대로 뗄 것 같은데 저는 이 차 타면 안 되겠어. 지금도 지금 벌점이 간당간당 하는데 요거 타다가는 그냥 바로 그냥 면허정지 되지 않을까 할 정도로 별 생각 없이 타면 막 이삼십 킬로미터는 우습게 오버할 정도로 코너 길이니까 딴 차들이 천천히 가거든. 그러니까 팔십 킬로미터 구간에 팔십 킬로미터로 가. 그러면 답답하니까 조금 전에 빨리 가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그 추월하면서 추월을 하면서 코너를 도는 이 맛이 어떤 트럭이, 물론 그렇습니다. 요 사이즈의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에프 일오공 같은 경우도 램도 그렇고 뭐 코너링 너무 부드럽게 잘 나가는데 이 급에서 이 랩터를 이길 자는 뭐 절대 없다 할 정도로, 아, 이런 구불구불한 코너에서 안정적으로 달리는 이 맛은 비포장 들어왔습니다. 아쉽게도 비가 너무 와서요. 그리고 뭐 혼자다 보니까 뭐 험로를 타기는 어중간하고 그냥 막 이 정도 그냥 일반 비포장, 예, 왔습니다. 왔는데 특히 이 지역은 흙이 되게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혼자라서 함부로 가기는 막 그렇고요. 막 그냥 쉬운 길로 해서 적당히 맛을 보는 정도, 예, 그 정도의 느낌으로, 예, 험로를 왔고요. 현재 댐퍼 세팅은 오프로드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타고 싶어도 이게 <laughs> 그렇습니다. 이건 윈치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내 차도 아니고 해서 조금 부담이 있어서 그냥 적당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진짜 험한 걸 타보겠지만은 뭐 요 정도 코스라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오는 그 정도 코스니까 뭐 요거도 나쁘지는 않겠다 해서 요 이 코스를 오늘 타게 된 건데, 현재로서는 포에이로 달리고 있습니다. 포 로우도 아니고 하이도 아니고 포에이로 해서 어, 길이 상당히 조금 지금 비가 와서 미끄럽기도 하고 패이기도 했는데 지금 안정적인 속도로 부담 없이, 다행히 요 코스 여기에는 그렇게 미끄럽지가 않아서 지금 조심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비가 오는 날이 돼서 오늘 같은 날 여기 시에 빠지면 아무도 구해줄 사람 없고요. 거기에다가 뭐 아시겠지만은 전화도 안 터집니다. 그래서 그런 더 위험한 부분이 있어서 어, 너무 위험하게는 하지 않고 적당하게 탈 수 있도록, 적당히 이 차의 맛을 볼 수 있을 그 정도로 해서만 비포장을 탈 생각인데, 뭐 현재로서는 지금 약간 오르막입니다. 근데 뭐 영상으로는 느낌이 안 오겠지만은 전혀 포에이로 가지만은 뭐 힘이 모자란다든지 아니면 바퀴가 미끄러진다든지 그런 거 없고요. 타이어 공기압조차도 빼지도 않았지만, 예, 상당히 바닥을 잘 물고 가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비가 오면 너무 미끄러운데요. 지금 제가 가는 요 트랙은 뭐 미끄럽지가 않아 가지고 밑에 돌이 많아서 미끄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무사히 안전하게 지금 진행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타이어 바람을 일도 빼지 않았거든요. 그냥 일반 그 지금 일반 도로를 달리는 딱 그 정도의 타이어 세팅으로 가고 있는데도 뭐 보통이면 차가 막, 막 방방 튀거든요. 공기압이 워낙 높아서. 그런데도 뭐 댐퍼 세팅을 오프로드 세팅으로 해서 그런지, 물론 제가 일반 세팅으로도 한번 달려보겠지만은 뭐 있는 세팅이니까 내가 한번 써보는 건데, 뭐 이 정도면 아, 승차감이 분명히 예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 공기압을 한 이십오 정도 뺐을 때 딱 그 정도 느낌으로 차를 잡아주니까 아, 댐퍼 성능이 예술인 거죠. 비가 여기는 온 지가 꽤 됐습니다. 그래서 물이 많이 고여 있는데 타이어 공기압을 빼지도 않고서도 이 정도로 안정적으로 이 정도 승차감을 보이는 건 아, 분명히 대단하다. 뭐 단순히 차의 오프로드 성능, 예, 비포장길을 달리는 성능으로 봤을 때는 뭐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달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잘잘한 돌이 있는 코스를 지금 육십 킬로미터 속도로, 어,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공기압 일도 빼지도 않고 여기를 어, 전혀 불안한 게 없습니다. 원래는 약간 차가 튀면서 핸들이 이렇게 아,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요. 뭐 한마디로 대단하다. 아, 세팅 너무 잘 해놔서 단 일의 불안함도, 불안함도 없이 비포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방금도 그렇습니다. 물이 튈 정도에 밑에 푹 패여 있었는데 아, 승차감에는 단 일도 무리가 없이 안정적으로 달리고 있고요. 예, 지금 오르막길을 치고 올라가는데 단 일에 <laughs> 아, 참 이거 재미로 타기에는 이만한 차가 없습니다. 타이어 바람을, 아, 이 바람을 빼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근데 바람을 막 일도 빼지도 않고 그냥 막 이렇게 가는데도 전혀 승차감이라든지 핸들링에 불편한 불안한, 불안함 하나 없이 아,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게 아, 과연 몇 대나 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일반 팔십 킬로미터 정도 꾸불꾸불한 국도에서 달리는 맛도 일품이지만은 이런 비포장에서 달리는 맛도 아, 이걸 따라올 참 부드럽게, 그러니까 이 무거운 핸들링과 무거운 승차감이 여기에서 제대로 발휘가 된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한 이십오 피에스아이 정도는 빼야지 조금 무리 없이 이렇게 가는데, 지금 뭐 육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달리는데도 전혀 범핑하는 게 불안하든지 불편한 그런 느낌 없이 뭐 자연스럽게 달리는 게 이만한 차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참 탐나네. 이 정도 성능, 이 정도 승차감, 이 정도 핸들링, 뭐 하루 종일 여기에서 운전하고 돌아다니다 하더라도 막 재밌게 돌아다니면서 운전할 만큼 와, 너무나 마음에 든다.
<laughs> 안 들 수가 없어. 이 정도면 됐지 할 정도로 이 급에서 비포장을 이렇게 재밌게 편안하게 맛깔나게 탈 수 있는 차들이 얼마나 있을까 할 만큼, 아까도 계속 제가 <laughs> 바람 이야기를 하는데 비포장에서 바람 안 빼고 이 정도 승차감, 그리고 타이어에서 그 진동이 이 핸들로 딱 넘어오는 게 그 사실 좀 불안해야 되거든. 근데 바람 일도 안 빼고 가는데도 그런 부담, 핸들링, 핸들로 전해오는 충격이 전혀 기분 나쁘지 않게, 오늘 뭐 하루 종일 뭐 비가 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어 일반 도로도 타보고 고속도로, 국도, 거, 거기다가 이제 비포장까지 탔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어, 호주에서는 이 차가 현재 뭐 플러스 마이너스 있겠지만은 구만 불 플러스 on-road cost 이러니까 막 이래저래 반올림하고 해도 십만 불 약간 안 되는 차인데, 그냥 단순히 돈으로 생각했을 때는 분명히 조금 아이고 비싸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차가 주는 이 운전하는 재미라든지 뭐 엔진의 파워라든지 아 이런 만족감을 따졌을 때는 그렇습니다. 요즘에 램이라든지 에프 백오십 정도 살라 그러면 십오만 불 이상 줘야 되거든요. 근데 뭐 거기에 밀리지 않는 성능이랑 뭐 승차감이랑 뭐 약간 얘, 얘만큼 조금 밀리긴 하지. 근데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나한테 주는 게 이 정도다 라고 했을 때는 아 제가 볼 때 충분히 그 가격, 가격만큼의 가치는 충분히 한다, 또는 그 이상 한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뭐 너무 만족스러운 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포드 레인저랑 랩터 중에 둘 중에 뭘 선택할 거냐. 제가 볼 때는 가격 차이, 뭐 물론 가격 차이 때문에 우리가 레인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분들도 계시, 계시, 계시겠지만은 가격 차이를 떠나서 단순히 차 대 차로 봐서, 물론 그렇습니다. 레인저 같은 경우에도 보통 칠만 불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거기에다가 뭐 타이어 큰 거 넣고 인치업하고 긁어 넣고 하면 뭐 제 차도 그렇지만 십만 불이 훨씬 넘어가거든요. 차량 가격을 먼저 두지 않고 단순히 차 대 차로 봐서 레인저랑 랩터랑 뭘 선택할래 했을 때는 솔직하게 제 입장에서는 레인저가 낫습니다. 시내 주행하고 장거리 운행이라기보다는 장시간 운전을 하고 시내 주행을 위주로 봤을 때는 요게 좀 불편해요. 핸들이 무겁고 승차감이 약간 딱딱한 게 요게 시내 주행에서 긴 시간 운전할 때는 이게 불편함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순전히 재미를 위해서 타고 장거리를 오히려 많이 뛰고, 그렇게 장거리를 뛰고 그런 험로를 탄다라고 했을 때는, 그리고 휘발유 엔진에서 오는 부드러움이 거기다 트윈 터보다 보니까 오프로드를 탈 때 휘발유 차지만은 강한 토크로 이게 또 밀어주는 맛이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장점이 분명히 있는데, 데일리로 그냥 막 일반적으로 쇼핑도 보고 일도 하고 여러 가지 멀티로 봤을 때는 오히려 레인저가 랩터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나 해서, 제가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했을 때는 저는 레인저를 선택을 하고 거기에 돈을 조금 들여서 내가 원하는 대로 지금 제가 딱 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타고 있는 게, 실제 제가 여기를 이 차를 타기 전만 하더라도 뭐 상당히 휘발유 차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고 서스펜션 세팅도 그렇고 이게 고급 세팅이 들어있다 보니까 분명히 한 급이 높은 게 이 랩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막 그 정도는 아니고 이 서로의 장단점이 있는 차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와일드 트랙을 살까 랩터를 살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봤을 때는 꼭 자기 성향에 맞는지 한번 시운전을 테스트를 해보고 사는 게 훨씬 더 만족감이에요. 이 처음에 이 차가 나올 때만 하더라도 시승하러 가면 시승을 못했어요. 그냥 차 안에도, 안에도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 문도 안 열어주고 막 이럴 때도, 그런 데도 있었고요. 그리고 안에 안밖으로 구경만 하고 시동도조차도 걸어보지 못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은 시승한다 하면 충분히 시승할 수 있으니까 요거랑 와일드 트랙이나 두 트림을 가지고 어, 시승을 해보고 선택을 하시면 뭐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랩터나 와일드 트랙 중에서 선택을 어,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